놀랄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돼지띠 여러분, 이번 유월은 묵혀있던 대운의 물꼬가 단숨에 터져 나오는 결정적 한 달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달려도 지갑이 늘 가벼워서 내가 뭘 잘못하고 있나 하는 막막함 느끼셨죠. 하지만 이번 달엔 돈일 사람 세 갈래가 동시에 열리며 올해 대운의 징조가 뚜렷하게 포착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길일과 흉일, 행운 숫자와 색상까지 콕 집어드릴게요. 최소 두 번은 돌려보며 중요한 부분은 메모해 두세요. 반복 시청이 잠재의식에 각인돼 실전 행동력이 두 배 올라갑니다. 배경에 흐르는 칠백칠십칠 재물 주파수가 기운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리니 집중이 어려워도 재생만 유지하면 충분합니다. 올해 꼭 이루고 싶은 목표 하나를 댓글에 적어주세요. 에너지 교환이 일어나면 실현 확률이 높아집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눌러두세요. 매월 업데이트되는 돼지띠 특집과 재물운 영상을 가장 먼저 받아볼 수 있고 지인과 공유하면 긍정 흐름이 크게 확대됩니다. 왼쪽 아래 태그된 제품도 필요하신 분은 확인해 보세요. 일상에 가볍게 쓰면 대운 흐름을 단단히 붙잡는 도구입니다. 자, 심호흡하시고 이제 돼지띠 유월 운세의 비밀 지도를 펼쳐볼까요? 준비되셨다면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달 돼지띠를 둘러싸고 있는 운세의 흐름은 깊은 계곡을 가득 채우던 물이 어느 날 갑자기 둑을 터뜨리고 평야로 흘러나오는 장관과도 같습니다. 영혼을 적셔주는 물 기운이 여러분의 뿌리까지 스며드는 가운데 그동안 숨어있던 불씨가 활활 살아나는 시점이 바로 이번 유월입니다. 그래서 돼지띠에게는 올해 대운의 징조라고 부를 만한 신호가 동시에 포착되고 있어요. 돈 일 사람 세 갈래에서 동시에 길이 열리는데 그중 하나만 잡아도 상반기 전체를 뒤집을 만한 힘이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특히 이번 달은 준비한 사람이냐 그렇지 않은 사람이냐에 따라 결과가 극명하게 갈리는 달이라 잠시도 태만할 틈이 없습니다. 지난달까지는 운이 숨을 고르던 구간이었다면 지금은 그 숨이 후하고 뿜어져 나와 돼지띠의 어깨 위에 올라타는 순간이죠.
이 흐름을 맞이하는 가장 좋은 자세는 내가 먼저 움직여 기회와 기회 사이를 다리로 연결하는 것입니다. 작은 가능성이라도 보인다면 손끝에 묻은 흙을 털 새도 없이 바로 도전해 보세요. 돈으로 돌아오든 인맥으로 돌아오든 반드시 값진 결실을 안겨줄 테니까요. 먼저 한 달 종합 흐름부터 살펴봅니다. 이번 유월은 불과 물이 교차하며 오행의 변화가 뚜렷하게 작용합니다. 돼지띠에게 물은 원래 든든한 뿌리 같은 존재인데 여기에 불 기운이 살짝 스치면서 에너지의 탄력이 붙어 그동안 멈춰있던 일이 의외로 빠르게 풀릴 수 있어요. 다만 초여름의 흙은 아직 온전하게 마르지 않아 서두르다 보면 발목이 빠질 수 있듯이 성급함만 피하면 대체로 순항입니다. 직장인 돼지띠는 그동안 잠잠하던 인사, 이동 소식이나 프로젝트 승인이 오고 갈 수 있고, 사업하는 분은 뒤늦게 돌아오는 거래, 대금이나 신규 계약 문의가 몰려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계약서를 검토할 때는 상대의 제안에 숨어있는 추가 조건을 눈여겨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금전운과 재물운을 집중 분석해 볼까요? 이번 달 돼지띠는 토끼가 긴 귀로 먼 소리를 듣듯 작은 변화를 기민하게 캐치하면 현금 흐름이 폭발적으로 개선됩니다. 특히 십이일과 십육일 그리고 이십팔일에는 수입이 갑자기 늘거나 투자 수익이 예상보다 앞당겨 들어올 수 있으니 지출 계획을 미리 수정해 두세요. 반면 음력 이십이일에는 달콤한 제안이라도 속을 뜯어보면 득보다 실이 클 수 있으니 하루 이틀 숙성 기간을 두길 권합니다. 이번 달 재물을 불려줄 세 가지 행동 수칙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수입이 늘었다고 바로 고정비를 늘리는 것은 금물입니다. 둘째, 통장 잔고를 바라보며 안심하지 말고 늘어난 돈의 열분의 일이라도 종잣돈 통장으로 이동시키세요. 셋째, 현금뿐 아니라 지식 재산이나 자격증처럼 무형 자산에도 투자해 두면 하반기에 큰 수익으로 돌아옵니다. 내려갈 때를 대비해 가벼운 보험을 하나쯤 들어두는 것도 좋겠죠. 건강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십구 년생 기해생은 소화기가 예민해지기 쉬운 달입니다. 밤늦게 야식으로 맵거나 기름진 음식을 즐기면 위산이 거칠게 올라올 수 있으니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따뜻한 보리차 한 잔으로 속을 달래보세요. 칠십일 년생 신해생은 허리와 골반에 부담이 가중될 수 있으니 무거운 짐을 들 때는 반드시 무릎을 먼저 구부리고 허리를 세워주는 자세를 유지하세요. 사십칠 년생 정해생 어르신은 갑작스러운 혈압 변동에 유의하시고 새벽 기온이 아직 차가울 때는 목도리 하나로 목을 보호해주면 뇌혈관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특히 마흔 언저리에 있는 돼지띠는 스트레스성 탈모가 시작될 조짐이 보일 수 있으니 수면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고 녹차 한 잔으로 활성산소를 줄여주면 모근이 한결 튼튼해집니다. 고령층뿐만 아니라 젊은 층에서도 위염이나 장염이 자주 발생하니 냉장고에 묵은 음식은 과감히 버리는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이번 달 돼지띠와 잘 맞는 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궁합이 빛나는 띠는 양띠입니다. 양띠는 부드러운 목초지 같은 마음을 지녔고 돼지띠의 깊은 물기운과 만나면 초목이 무성해지듯 아이디어와 감정이 풍성하게 자라납니다. 두 번째로는 토끼띠입니다. 토끼띠의 예리한 직감이 돼지띠의 느긋함을 자극해 균형을 맞춰주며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 성과가 빠르게 눈에 보일 것입니다. 세 번째는 개띠예요. 개띠 특유의 의리와 책임감이 돼지띠를 든든하게 보호해 주어 특히 금전 거래를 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위 세 띠와 팀을 이룬다면 돼지띠의 이해력과 협상력이 배가 되어 세 사람이 열 사람의 일을 해내는 결과를 얻게 될 거예요. 반대로 돼지띠가 오래 가지고 있으면 재물운이 떨어지는 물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모서리가 깨져 거칠어진 흰 그릇입니다. 흰색은 금 기운을 뜻하는데 깨진 면이 복을 흐트리니 새 그릇으로 교체하세요. 둘째, 잘 쓰지 않고 서랍에 처박아 둔 낡은 지갑입니다. 돈이 드나드는 문이 오래된 자물쇠처럼 삐걱거리면 현금 흐름이 막힐 수 있으니 과감히 교체하되 밝은 회색이나 연분홍 계열을 추천합니다. 셋째, 먼지가 켜켜이 쌓인 탁상 시계입니다. 멈춰 있거나 고장난 시계는 시간의 흐름을 가로막아 기회가 늦어진다고 하니 살살 털어내거나 새 배터리를 넣어 재가동해 주세요. 집안을 정리하면서 이 세 가지가 눈에 띈다면 이번 달 안에 처분하거나 새 것으로 바꾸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제 피해야 할 흉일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양력 유월 삼일과 이십이일 그리고 이십구일은 돼지띠에게 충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이날들은 문서 작업에서 오류가 생기거나 금전 계산에서 실수가 나올 수 있으니 큰 계약은 미루고 반복 확인이 필요해요. 심지어 작은 송금 하나도 잘못 보내면 돌려받느라 시간을 허비할 수 있으니 꼭 세 번은 숫자를 체크하세요. 또한 지인과 갈등이 싹 틀 수 있으니 말투를 한 톤 낮추고 웃는 얼굴로 대화를 이끌어가면 좋습니다. 만약 부득이하게 이 날짜에 중요한 일을 해야 한다면 파란색 손수건을 왼쪽 주머니에 넣어 기운을 눌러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길일도 빼놓을 수 없죠. 이번 달 돼지띠에게 환한 대문이 열리는 날은 유월 팔일, 십육일 그리고 이십삼일입니다. 팔일에는 음양의 기운이 균형을 이루어 새로운 계약이나 이사 날짜를 잡기에 최적이며 십육일에는 금전 대출을 상환하거나 투자금을 굴리기에 좋습니다. 이십삼일에는 그동안 흐지부지해지던 인간관계가 다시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니 연락을 미뤄두었던 친구나 동료에게 먼저 안부를 전해보세요. 또한 낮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가 돼지띠에게 가장 큰 행운을 주는 시간이니 중요한 통화나 계약 사인을 그 시간대에 맞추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행운의 숫자와 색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달 돼지띠를 빛나게 해줄 숫자는 오와 팔입니다. 휴대전화 뒷자리나 은행 계좌 비밀번호를 바꿀 때 이 두 숫자를 조합해 보세요. 만약 세 자리 숫자를 만들어야 한다면 오팔팔이나 팔오팔처럼 오와 팔을 두 번 쓰는 것이 좋습니다. 색깔은 짙은 파란색과 연한 베이지가 좋은데 이는 물과 흙의 조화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파란색은 돼지띠 본연의 물 기운을 끌어올려 머릿속 생각을 명확하게 하고 베이지는 흙의 안정성을 더해 무리한 지출을 막아줍니다. 옷차림이나 가방 액세서리에 두 색을 자연스럽게 섞으면 사람들의 신뢰를 얻고 소통이 부드러워질 거예요. 화장품을 고를 때도 살짝 베이지빛 아이섀도우를 사용하거나 파란 계열 네일을 시도해 보세요. 작은 포인트 하나로 기운의 방향이 확 바뀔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도별 로또 운세를 자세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해생은 숫자판 여섯째 줄이나 열둘째 줄을 과감하게 노려보세요. 묵직하게 쌓여있던 운이 일시에 터지는 흐름입니다. 하지만 욕심을 내서 많은 금액을 한 번에 투자하기보다는 평소 구매하던 금액 안에서 꾸준히 도전하는 전략이 좋습니다. 신해생은 끝자리가 삼이거나 칠인 숫자와 파격적인 조합이 잘 맞습니다.
다만 초반에 숫자를 너무 많이 선택하기보다 첫 느낌이 오는 숫자 다섯 개만 집중하세요. 정해생은 중간 숫자 영역에서 홀짝 균형을 맞추는 전략이 좋습니다. 오와 팔을 연속으로 두면 귀인이 따라붙어 예상하지 못한 선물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달 금전운을 살찌우는 비법을 조금 더 풀어드릴게요. 돈은 물과 같아 흘러가는 방향을 알면 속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가장 손쉬운 방법은 돈이 들어올 파이프를 세 갈래로 만들어 놓는 것입니다. 월급 혹은 사업 수익처럼 고정 파이프가 첫 갈래라면 소규모 투자나 중고 거래처럼 변동성을 가진 파이프가 두 번째 갈래이고, 콘텐츠 제작이나 지식 나눔 수입처럼 무형 자산을 활용한 파이프가 세 번째 갈래입니다. 이번 달 돼지띠에는 두 번째와 세 번째 갈래가 급격히 굵어지니 평소 해보지 않았던 온라인 강의 판매나 전자책 출간을 시도해보세요. 실제로 의뢰생 구독자 중 한 분은 운동 노하우를 전자책으로 정리해 일주일 만에 오십 권을 판매했고, 그 수익이 다시 촬영 장비 구입으로 이어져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선순환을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파이프를 확장할 때는 수익이 난 금액의 삼분의 일을 다시 파이프 개선에 재투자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 공식만 지키면 수익과 재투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 상반기 마무리에서 반드시 웃게 됩니다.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들의 대안도 알려드릴게요. 깨진 그릇을 버리고 새로 들일 때는 반드시 손잡이가 없는 그릇을 고르세요. 손잡이는 기운이 빠져나가는 구멍이 되기 쉽습니다. 지갑을 새로 살 때는 카드 칸이 여덟 칸 이상 되는 제품을 선택하면 나중에 들어올 돈의 길이 넓어집니다. 고장난 시계를 고치지 못한다면 그 자리에 만년필이나 둥근 돌 장식을 올려두어 흐름을 이어주면 좋습니다. 길일 활용법도 조금 더 세밀하게 알려드릴게요. 팔 일에는 처음으로 시도하는 일에 좋으니 면접이나 발표, 날짜를 이날로 맞추면 자기소개가 술술 풀립니다. 십육 일에는 채무 관계를 정리하기에 좋아 잠자는 카드 대금을 상환하거나 미뤄둔 세금을 납부하면 금전 흐름이 시원해집니다. 이십삼 일에는 사람과 사람이 이어지는 기운이 강하니 동창 모임이나 가족 행사처럼 따뜻한 자리를 만들면 감정의 틈이 메워질 것입니다. 가능하다면 이 세 좋은 날에 각각 파란색 양말, 베이지색 셔츠, 그리고 파란 베이지가 섞인 브로치를 매치해 보세요. 내 몸이 부적이 되어 길일 효과가 배가 됩니다.
행운의 숫자와 색을 생활 속에서 쓰는 방법도 더 소개합니다. 비밀번호 변경이 어렵다면 메모장에 할 일 목록을 오 개, 조개, 팔 개 단위로 쪼개 관리해 보세요. 오가 끝난 뒤 해시태그 팔을 붙여 표시하면 뇌는 자연스럽게 긍정적 완료 신호를 받아 성취감을 끌어올립니다. 파란색은 남쪽 창문에 놓인 커튼을 살짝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고, 베이지는 머그컵이나 침구 커버로 그 색감을 배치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몸 가까이에 두기 어려운 분은 휴대전화 배경을 파랑과 베이지, 그라디언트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운세물이 활성화됩니다. 추가로 궁금해하실 꿈, 해몽도 짧게 넣어드리겠습니다. 돼지가 울타리를 넘어 내 쪽으로 달려오는 꿈은 큰 재물이 뛰어드는 상징이니 이번 달 안에 그 꿈을 꾸었다면 복권 한 장쯤은 꼭 사보세요. 반대로 돼지가 등을 돌리고 멀어지는 꿈은 몸이 지쳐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럴 때는 손톱 깎기를 꺼내 손톱 끝을 둥글게 정리하면서 깊은 숨을 세 번 들이쉬고 내쉬면 흩어진 기운이 다시 모입니다. 또 돼지 두 마리가 서로 머리를 맞대는 꿈은 연애운 혹은 인맥운이 폭발할 암시이니 소개팅이나 협업 제안을 주저하지 말고 받아들이시길 조언드립니다. 꿈은 무의식의 어두운 창고 같아서 거기에 켜지는 불빛이 바로 운세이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집 안 풍수 팁을 덧붙입니다. 이번 달에는 현관 입구 왼쪽에 둥근 거울을 걸어두면 금전 기운이 두 배로 반사되어 들어온다고 전해집니다. 거울 둘레가 날카로운 사각형이라면 그 모서리에 식물 잎을 살짝 겹쳐 붙여 부드러운 곡선을 만들어 주세요. 부엌 싱크대와 가스레인지가 나란히 붙어 있다면 사이에 나무 도마 하나만 세워두어도 물과 불이 충돌하는 기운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 문틀 위에는 향기로운 방향제를 달아두면 재물이 물기를 따라 빠져나가는 것을 막는다고 하니 소금이나 숯방향제를 활용해 보세요. 이처럼 집안을 작은 정원처럼 돌보면 돼지띠의 대운이 깃들이는 자리가 더욱 넓어집니다. 이제 이번 달 돼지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긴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와 닿았던 부분이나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적어주세요. 여러분이 적은 문장을 저는 모두 읽고 마음으로 기운을 보태드릴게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하지 않으셨다면 잊지 말고 눌러주셔야 다음 대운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소망이 반드시 현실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하며 이번 달에도 건강과 대운이 따라 붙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빛나는 하루 보내세요.